그냥 잘 입는 수준이 아니다. 이쯤 되면 패션 리더다. 2025년 상반기 무대 위보다 무대 밖에서 더 눈부신 이들이 있었다. 바로 팬들이 직접 뽑은 가장 옷 잘 입는 트로트 남자 가수 톱10이다. 혹시 당신이 좋아하는 트롯스타도 이 리스트에 포함되어 있을까? 총 58만 7 423명이 참여한 온라인 투표 결과가 최근 공개되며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다. 그렇죠. 2025 팬스타일 연구소 XK 뮤직 플랫폼 공동조사 6월 30일 발표. 특히 1위를 차지한 인물은 무대 의상 하나로도 SNS 실시간 검색어에 오를 정도로 스타일 신화를 이어가고 있으며 3위에 오른 신예 가수는 단 1년 만에 트롯계의 패션 아이콘이라는 별명을 얻었다. 당신의 픽은 몇 위일까요? 이제 그 화제의 순위를 함께 확인해 보세요. 당신이 예상한 그 이름, 과연 순위 안에 있을까요? 10위는 17,702표를 얻은 김희재다. 그는 무대 위에서는 절제된 감성으로 관객을 사로잡고 무대 밖에서는 세련된 패션 감각으로 매번 화제를 모은다. 특히 김희재는 베이지, 짙은 갈색, 네이비와 같은 클래식한 색상 조합을 즐겨 입는 것으로 유명하다. 화려한 로고나 장식보다는 단정한 실루엣과 고급스러운 소재 선택으로 정제된 이미지를 만들어낸다. 그의 스타일은 자극적이지 않지만 묘하게 눈에 띈다. 지난 6월 한 라디오 공개방송에 등장한 그는 카멜 코트와 네이비 팬츠, 그리고 아이보리 셔츠를 매치해 차분하면서도 도시적인 느낌을 선보였다. 당시 실시간 팬 커뮤니티에는 희재 오빠 오늘 진짜 화보 같다. 그냥 지나가면 모델인 줄이라는 반응이 이어졌다. 또한 그는 레이어링의 귀재라는 평도 받고 있다. 단정한 셔츠 위에 니트를 걸치거나 트렌치코트에 스카프를 가볍게 두른 룩은 계절감과 센스를 동시에 담고 있다. 이처럼 스타일링의 디테일 하나하나에 신경 쓰는 태도는 그가 단순히 옷을 잘 입는 사람을 넘어 꾸준히 멋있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남기게 한다. 전문가들도 그의 패션 감각을 높이 평가한다. 한 스타일리스트는 김희재는 과하지 않으면서도 포인트를 정확히 아는 타입이다. 자신에게 어울리는 톤과 핏을 아주 잘 알고 있다고 전했다. 무대 위에서의 절제된 카리스마, 그리고 일상 속에서의 단정하고 깊이 있는 스타일. 이 두 가지가 어우러져 김희재는 10위라는 순위 이상으로 깊은 인상을 남긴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의 스타일은 누군가의 캡처 폴더 속, 그리고 쇼핑 참고 자료 안에 조용히 저장되고 있을지 모른다. 패션은 흐름이지만 꾸준함은 진짜다. 김희재는 그걸 증명해냈다. 계속해서 9위는 어떤 아티스트일지 궁금하지 않은가. 이번엔 감각적인 미니멀리즘으로 광고계를 사로잡은 그 남자의 이야기다. 다음 순위도 함께 확인해보자. 9위는 총 23,094표를 받은 에녹이다. 그는 2025년 상반기 광고계와 방송계가 동시에 주목한 이름 중 하나였다.
특히 깔끔하고 감각적인 스타일로 신인답지 않은 성숙미라는 수식어를 얻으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에녹의 스타일은 단순하지만 결코 평범하지 않다. 그는 화려함보다는 실루엣과 소재로 말하는 스타일을 지향한다. 대표적인 룩은 블랙 슬랙스에 화이트 셔츠, 그리고 크림색 니트나 오버사이즈 재킷을 조합하는 방식이다. 이러한 미니멀하면서도 균형 잡힌 룩은 그만의 차분한 이미지와 잘 어울려 브랜드들이 선호하는 광고 모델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실제로 그는 지난 6월 한 화장품 브랜드의 광고 비하인드 영상에서 그레이 수트에 블랙 터틀넥을 매치해 클래식한 분위기를 완성했다. 팬들은 마치 일본 잡지에서 막 걸어나온 모델 같다. 광고보다 실물이 더 잘생긴 연예인 처음 봤다는 반응을 보이며 뜨거운 관심을 드러냈다. 한 매거진 에디터는 에녹은 얼굴형과 어깨 라인이 또렷해서 기본적인 아이템만으로도 완성도가 높다. 셔츠 한 장 입어도 비율이 살아난다고 평가했다. 무대 위에서는 따뜻한 감성과 부드러운 음색으로, 무대 밖에서는 절제된 분위기와 고급스러운 이미지로 에녹은 조용히 자신의 영역을 확장하고 있다. 스타일에서도 마찬가지다. 그는 화려함보다 자신만의 결을 지닌 조용한 고급스러움으로 승부를 건다. 이제 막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지만 그의 스타일은 이미 완성형이라는 말이 아깝지 않다. 꾸미지 않아도 멋있을 수 있다는 걸 증명한 아티스트 에녹. 그가 다음에는 몇 위까지 올라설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그리고 다음 순위 8위는 항상 단정하고 절제된 스타일로 오히려 더욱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인물이다. 그의 이름을 들으면 자연스럽게 신뢰라는 단어가 떠오를지도 모른다. 계속해서 확인해보자. 8위는 34,110표를 획득한 장민호다. 그를 떠올리며 먼저 생각나는 단어는 단정함, 그리고 신뢰다. 무대에서는 흔들림 없는 눈빛과 절제된 감정으로, 무대 밖에서는 늘 깔끔한 인상과 세련된 스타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장민호의 패션은 마치 그의 성격처럼 튀지 않지만 확실하다. 그는 흰 셔츠, 네이비 수트, 그리고 슬림한 실루엣의 바지를 즐겨 입는다. 단 한 가지 아이템으로 과하지 않게 분위기를 완성하는 능력은 오직 오랜 시간 쌓아온 감각에서 비롯된 것일지도 모른다. 지난 6월 그는 한 예능 프로그램 녹화장에서 화이트 셔츠에 그레이톤 체크 자켓을 입고 등장해 화제를 모았다. 현장에 있던 팬들은 그냥 지나가는 장면이 광고 컷 같았다. 옷에 힘을 주지 않아도 저절로 시선이 간다는 반응을 보였다. 그의 스타일에는 군더더기가 없다. 하지만 그 안에는 정성이 있다. 셔츠의 칼라 정리, 바지 길이의 정확한 맞춤, 단추를 잠그는 방식까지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에 신경 쓰는 모습은 그가 단순히 잘 입는 사람이 아닌 자신을 아끼는 사람이라는 느낌을 준다. 한 패션 칼럼니스트는 장민호에 대해 그는 무대 밖에서도 항상 자신을 브랜드처럼 관리하는 아티스트다.
옷을 고르는 기준이 명확하고 어울리는 스타일을 누구보다 잘 안다고 말했다. 그는 대중에게 말없이 안정감을 주는 존재다. 화려한 색이나 유행 아이템 없이도 그 자리에 당당히 설 수 있는 건 자신만의 기본기가 확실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바로 그 기본기야말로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멋을 만들어낸다. 장민호의 스타일은 유행을 좇지 않는다. 대신 그는 스스로 유행이 될 만큼의 설득력을 가진 사람이다. 그가 이 순위에 오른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이제 다음 순위는 7위. 화려함과 에너지를 무기로 자신만의 패션 세계를 구축해온 또 다른 트로트 스타가 등장한다. 그의 이름은 무대를 움직이고 유행을 만들어내는 남자다. 계속 함께 확인해보자. 7위는 총 42,007.6표를 받은 영탁이다. 그의 스타일은 말 그대로 자기만의 세계를 가지고 있다. 언제나 무대 위에서처럼 옷차림에서도 에너지가 넘친다. 그는 트로트 가수라는 틀을 깨고 스트리트와 캐주얼, 때로는 하이엔드 브랜드까지 자유롭게 오가는 스타일을 선보인다. 영탁은 주로 블루종 재킷, 프린팅 후디, 그리고 한정판 스니커즈 같은 아이템을 즐겨 입는다. 이러한 개성 강한 패션은 특히 젊은 팬층 사이에서 높은 지지를 받고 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영탁 스타일 따라 입기라는 제목의 게시물이 공유되며 수백 개의 댓글이 달리기도 했다. 실제로 지난 5월 한 브랜드 행사장에서 그는 블랙 가죽 재킷과 데님 팬츠, 그리고 진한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등장해 단번에 스포트라이트를 독차지했다. 당시 현장에 있던 관계자는 그 순간 무대도 없고 음악도 없었지만 분위기는 콘서트 같았다고 전했다. 그의 패션은 단지 멋있기 위해 존재하지 않는다. 그 안에는 메시지가 있다. 자유롭고 솔직하고 자기다운 삶을 지향하는 철학이 옷차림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있다. 그래서인지 영탁은 무대 밖에서도 언제나 자기다움으로 빛난다. 또한 그는 SNS를 통해 자신의 일상 속 패션을 자주 공유하는 것으로도 유명하다. 팔로워들은 그의 패션에 형답다, 진이다, 진짜 멋은 계산되지 않는다는 댓글을 남기며 공감을 표한다. 한 스타일 평론가는 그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영탁은 트렌드를 해석하는 방식이 다르다. 유행을 따라가기보다는 자기 스타일 안에서 새롭게 재구성한다. 그래서 항상 신선하다. 화려하지만 과하지 않고 자유롭지만 어지럽지 않은 그만의 균형. 그것이 영탁의 스타일을 특별하게 만드는 가장 큰 이유다. 이제 다음은 6위. 무대 위의 성악가이자 무대 밖에서는 클래식한 남자로 불리는 그 사람. 그의 스타일은 오히려 음악처럼 격조 있고 정돈되어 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순위를 함께 확인해보자. 6위는 총 54,821표를 획득한 손태진이다. 그의 패션은 마치 그의 목소리처럼 깊고 단단하다. 성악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독보적인 음악성과 더불어 클래식한 멋을 잃지 않는 스타일로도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손태진은 트렌치코트, 울재킷, 니트 터틀넥처럼 전통적인 남성복 아이템을 자신만의 감각으로 소화한다. 단정하고 우아한 실루엣, 그리고 무채색 계열을 중심으로 한 tone on tone 조합은 그가 가진 지적인 이미지와 놀라울 정도로 잘 어울린다. 지난 5월 그는 한 음악방송 리허설 현장에 카멜색 코트와 그레이 슬랙스, 화이트 셔츠를 입고 등장했다. 단정한 외모와 더불어 풍기는 클래식한 분위기 덕분에 현장에 있던 스태프들이 마치 뮤지컬 배우 같았다는 후기를 남겼다. 특히 손태진은 무대 밖에서도 스타일에 대한 고유한 철학을 갖고 있다. 스타일은 나를 표현하는 또 다른 음악이다라는 그의 인터뷰는 많은 팬들에게 인상 깊게 남아있다. 패션을 단지 입는 것이 아닌 감정을 담는 언어로 이해하는 태도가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광고계에서도 그의 스타일은 주목받고 있다. 최근에는 한 클래식 브랜드의 모델로 발탁되며 실루엣과 품격을 동시에 가진 아티스트라는 평을 받았다. 촬영 현장에서 그는 검정 수트에 벨벳 소재의 보타이를 착용해 고풍스러운 느낌을 완성했고, 이 사진은 이후 해당 브랜드의 온라인 판매량을 급증시켰다는 후문도 전해진다. 한 패션 전문가에 따르면 손태진은 스타일의 기본을 지키면서도 자신만의 클래식한 감성을 가미할 줄 아는 아티스트다. 요란하지 않지만 그 자리에 서 있기만 해도 그림이 되는 사람이라고 평가했다. 이처럼 손태진의 스타일은 그가 추구하는 음악처럼 깊이 있고 감정을 움직인다. 화려한 수식어보다 더 오래 남는 인상. 그게 바로 손태진의 진짜 패션이다. 이제 다음은 5위. 언제나 밝고 친근한 에너지로 무대를 환하게 만드는 사람. 그리고 그 미소만큼 따뜻한 스타일로 사랑받는 아티스트가 기다리고 있다. 계속해서 확인해보자. 5위는 총 64,300표를 받은 이찬원이다. 그의 스타일은 마치 그의 성격처럼 밝고 편안하다. 화려함보다는 깔끔함, 과감함보다는 자연스러움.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도 일상 속에서도 언제나 나답게를 지키는 패션으로 팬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다. 이찬원의 대표적인 스타일은 기본에 충실하다. 화이트 셔츠, 연청바지, 그리고 흰 운동화. 이 조합만으로도 그가 가진 청량함은 충분히 전달된다. 특히 그는 파스텔 컬러나 밝은 계열의 니트, 재킷을 즐겨 입으며 계절감을 살리는데 탁월한 감각을 보여준다. 지난 6월 그는 한 지역 축제 무대에 민트색 카디건과 아이보리 슬랙스를 입고 등장해 팬들의 탄성을 자아냈다. 현장에서 촬영된 사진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퍼졌고 이찬원 룩북 만들어주세요 라는 요청이 이어지기도 했다. 그의 패션이 특별한 이유는 누구나 따라 입을 수 있을 만큼 현실적이면서도 결코 밋밋하지 않다는 데 있다. 편안하지만 단정하고 수수하지만 따뜻하다. 이찬원의 스타일은 꾸안꾸의 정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는 자신이 좋아하는 브랜드나 아이템을 솔직하게 소개하기도 한다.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평소엔 무조건 신발이랑 옷이 편해야 한다. 대신 색은 조금 화사한 걸 좋아해요 라고 말한 바 있다. 그 솔직한 취향이 오히려 더 큰 공감을 이끌어내는 것도 그의 매력 중 하나다. 스타일리스트들 사이에서도 그는 스타일 유지력이 높은 가수로 꼽힌다. 한 방송 관계자는 이찬원은 옷에 대한 부담이 없다. 자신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떤 옷을 입어도 자연스럽고 안정감 있다고 말했다. 이처럼 이찬원의 스타일은 꾸미지 않아도 좋은 기분을 준다. 그가 입은 옷을 보면 어딘가 봄날 햇살 같은 따스함이 느껴진다. 그는 그렇게 옷으로도 사람의 마음을 녹이는 아티스트다. 그리고 이제 4위가 공개된다. 한치의 흐트러짐 없는 수트핏과 클래식의 미학을 완성하는 남자. 무대 위 품격의 대명사로 불리는 아티스트가 다음 순위에 이름을 올렸다. 지금 바로 만나보자. 4위는 총 78,924표를 받은 박지현이다. 그의 스타일은 한마디로 말해 고전적인 우아함이다. 무대 위에서는 정제된 수트로 카리스마를 발산하고 무대 밖에서는 섬세한 디테일이 돋보이는 클래식 룩으로 존재감을 드러낸다. 박지현은 더블 브레스트 수트, 깔끔한 화이트 셔츠, 그리고 브라운 계열의 구두나 시계와 같은 포인트 아이템을 즐겨 활용한다. 그가 입는 수트는 단순한 옷이 아니라 하나의 작품처럼 느껴진다. 핏과 소재, 색상까지 모든 선택에 고민이 담겨 있어 그의 스타일은 늘 완성도가 높다. 지난 5월 그는 단독 콘서트 리허설 현장에 네이비 수트와 진주색 셔츠를 입고 등장했다. 그 순간 마치 클래식 영화의 한 장면처럼 공간 전체가 고요하게 집중되었다. 함께 있던 스태프는 그날 박지현은 조명을 켜지 않아도 빛이 났다고 말했다. 무대 의상에서도 그의 철학은 명확하다. 노래의 분위기에 따라 의상의 소재와 실루엣을 정교하게 조율한다. 애절한 발라드 무대에서는 벨벳 재킷과 블랙 셔츠로 감정을 담고 밝은 트로트 무대에서는 크림색 수트와 실버 포인트로 여유로움을 표현한다. 패션 매거진 편집장은 박지현에 대해 그는 정석을 지키되 디테일에서 세련된 반전을 주는 사람이다. 트로트 가수지만 마치 영화제에 선 배우처럼 옷을 입는다고 평했다. 또한 그는 시계, 커프스 버튼, 포켓치프 같은 작은 액세서리도 놓치지 않는다. 과하지 않지만 옷을 보는 이들이 예술을 떠올리게 만드는 마법이 그의 스타일 안에 숨어 있다. 박지현의 패션은 단지 멋을 위한 것이 아니다. 그 안에는 존중과 품격, 그리고 팬들에 대한 진심이 담겨 있다. 그래서 그의 무대는 늘 아름답고 그의 옷차림은 늘 신뢰를 준다. 이제 3위의 주인공이 공개된다. 무대에 서는 순간 공기의 흐름이 바뀌고 단 한 벌의 옷으로 SNS를 마비시킨 인물.
그는 이제 막 시작했지만 이미 수많은 팬들의 스타일 워너비가 되었다. 계속해서 만나보자. 3위는 총 96,007표를 획득한 김용빈이다. 그의 이름이 불리는 순간 많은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아직 신인이지만 스타일만큼은 이미 정점에 가까워지고 있다. 김용빈의 패션은 한마디로 절제된 예술이다. 그는 black and white의 기본 컬러를 중심으로 간결한 실루엣과 고급스러운 소재를 선택해 자신만의 분위기를 완성한다. 기교를 부리지 않아도 세련되고 장식을 더하지 않아도 깊이 있는 룩이 탄생한다. 특히 화제가 되었던 순간은 지난 6월 한 음악방송 출연 당일 그는 벨벳 소재의 딥 퍼플 수트와 실크 셔츠를 입고 등장했다. 이 착장은 방송 직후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차지했고 팬들 사이에서는 왕자님 스타일이라는 별명이 붙었다. 일반적인 수트와는 다른 질감과 색감이 김용빈 특유의 신비롭고 절제된 분위기와 완벽하게 어우러졌기 때문이다. 김용빈은 무대에서뿐만 아니라 인터뷰나 팬미팅 등 다양한 자리에서도 항상 스타일을 유지한다. 그는 내가 입는 옷이 누군가의 기억에 남을 수 있다면 그건 나의 책임이기도 하다고 말한 바 있다. 그 진심이 그의 패션에서 고스란히 느껴진다. 또한 그는 트렌드를 무작정 따르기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것만을 선별해 입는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옷이든 그가 입으면 새로운 해석이 되고 새로운 유행으로 이어지기도 한다. 최근에는 클래식 무드에 스트리트 감성을 더한 스타일을 시도하며 팬들 사이에서 용빈식 믹스 매치라는 말까지 생겨났다. 한 잡지 에디터는 그를 두고 이렇게 말했다. 김용빈은 얼굴이 의상 콘셉트를 완성하는 마지막 퍼즐 조각이다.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옷이 그의 분위기에 맞춰 변화하는 느낌이다. 그는 옷으로 감정을 말하고 스타일로 사람을 끌어당긴다. 그래서 김용빈이 무대에 서는 순간 모든 시선은 자연스럽게 그를 향한다. 빛나는 조명이 필요 없는 이유는 그 자체로 이미 무대이기 때문이다. 이제 남은 순위는 단 두 자리. 2위의 주인공은 오랜 시간 동안 무대를 함께한 팬들과 새로운 시대의 시선을 동시에 사로잡은 인물이다. 그의 스타일은 성장의 기록이자 변화를 담은 일기장이다. 지금 함께 확인해보자. 2위는 총 10만 3,041표를 얻은 정동원이다. 그의 스타일은 단순히 잘 입는다는 수준을 넘어선다. 그 안에는 성장의 기록, 무대에 대한 진심, 그리고 팬들과의 약속이 함께 담겨 있다. 정동원은 어린 시절부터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지만 그가 옷을 입는 방식은 나이에 머물지 않는다. 세련된 셔츠 스타일링, 섬세한 니트 조합, 그리고 핏이 잘 잡힌 슬랙스까지 그는 감성적이면서도 어른스러운 스타일로 매 순간 자신만의 이야기를 써내려간다. 특히 주목을 받은 건 지난 5월 전국 투어 콘서트 정동원의 이야기와 포스터 속 착장이다. 그는 아이보리 더블 수트에 라벤더 셔츠를 매치해 단숨에 시선을 사로잡았다. 무대 속 그는 여전히 따뜻한 소년이었지만 스타일만큼은 이미 완성된 남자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정동원은 평소에도 꾸준히 스타일에 대해 고민한다. 인터뷰에서 그는 옷을 입는 건 나를 보여주는 또 하나의 방법이다. 팬들이 내가 더 멋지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 좋아하실 것 같아서 매 순간 노력한다고 말한 적 있다. 그의 옷차림에는 항상 진심이 있다. 무대 의상은 곡의 분위기와 가사의 흐름을 따라 조율되며 방송에 나설 때는 팬들이 기억하기 좋은 색감과 라인을 선택한다. 그래서 그는 스타일리스트가 옆에 있지 않아도 혼자서도 충분히 멋있다. 한 방송 스타일리스트는 정동원은 감각이 아주 뛰어난 친구다. 의상에 대한 이해도도 높고 무엇보다 피팅할 때 본인의 의견을 정확히 말할 줄 안다. 그 나이에 그런 태도는 정말 드물다고 전했다. 또한 그는 최근 자신만의 스타일을 브이로그와 SNS를 통해 자주 공개하고 있다. 공식 팬카페에는 오늘의 동원 스타일 분석이라는 제목의 게시물이 하루에도 수십 개씩 올라오며 그의 스타일을 분석하고 따라하는 팬들이 늘고 있다. 정동원의 패션은 그를 좋아하게 되는 또 하나의 이유다. 그는 옷으로 무대를 완성하고 스타일로 마음을 전한다. 그 진심은 매 착장마다 고스란히 전해진다. 그리고 마침내 1위가 공개된다. 압도적인 투표수, 흔들림 없는 스타일 철학, 그리고 세대를 넘나드는 영향력. 누구나 예상했을지 몰라도 그 이름이 주는 감동은 언제나 새롭다. 2025년 상반기 트로트 베스트 드레서의 주인공. 예, 지금 만나보자. 1위는 총 15만 2,308표라는 압도적인 득표를 기록한 임영웅이다. 그의 이름이 발표되는 순간 현장 분위기는 마치 콘서트의 피날레처럼 고조되었다. 많은 사람들이 예상했던 결과였지만 막상 확인하는 순간에는 감탄이 먼저 나왔다. 임영웅의 스타일은 단순히 멋있다는 표현으로는 부족하다. 그의 패션은 품격이며 메시지다. 팬들과의 만남, 방송 촬영, 광고 현장 등 어떤 자리에서도 그는 늘 옷으로 자신의 태도와 존중을 표현한다. 임영웅은 클래식 수트를 가장 잘 소화하는 아티스트로 꼽힌다. 무대 위에서는 슬림한 라인의 더블 수트와 무광 구두로 무게감을 더하고 팬미팅이나 인터뷰에서는 부드러운 톤의 니트와 트렌치코트로 편안한 인상을 남긴다. 그는 스타일을 통해 늘 같은 메시지를 전한다. 당신을 위한 무대, 당신을 위한 준비. 올해 5월 부산 콘서트에서 그는 아이보리 수트에 하늘색 셔츠를 매치해 무대를 빛냈다. 그 순간 수많은 팬들은 눈물을 흘렸다. 그 노래도, 그 말투도, 그 옷차림까지도 모두 따뜻했기 때문이다. SNS에는 임영웅처럼 입고 싶다는 해시태그가 수백 번 넘게 공유되었고 그가 입은 셔츠와 구두는 하루 만에 품절되었다. 광고계에서도 그의 스타일은 상징 그 자체다. 고급 시계 브랜드, 남성 정장, 스포츠웨어까지 전혀 다른 분위기의 의상들도 임영웅이 입으면 하나의 정체성으로 통합된다. 그 비결은 옷이 아니라 그를 둘러싼 태도와 품격에 있다. 패션 전문 기자는 이렇게 말했다. 임영웅의 스타일은 정확하다.
유행을 따르지 않고 대신 의미를 입는다. 그래서 그의 옷차림은 늘 기억에 남는다. 그는 매 순간이 무대이고 매 순간이 팬들과의 약속임을 알고 있는 사람이다. 그렇기에 그의 스타일은 단지 옷이 아니라 하나의 서사이자 감동이다. 이렇게 2025년 상반기 가장 멋지게 옷을 입은 트로트 가수 10인의 순위가 모두 공개되었다. 당신이 예상했던 이름은 몇 위였나요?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트로트 최고의 패션 아이콘은 누구인가요? 이 리스트는 끝났지만 그들의 멋은 이제 시작입니다. 다음 무대에서 또 어떤 새로운 스타일로 우리를 놀라게 해줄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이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당신이 생각하는 최고의 트로트 패셔니스타는 누구인가요? 스타일은 유행이 지나가도 진심은 오래 남습니다. 무대 위 진심을 입은 이들의 멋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